쉬었다 가야 돼. 아, 형, 힘 있어. 뿅!
뭐, 쟤는, 호일이는 한 판 더 하나?
아니, 다 끝났어.
힘 없지, 이제 털렸지, 이제.
예, 예.
저 뭐야, 사월혁명 가는 거야?
예, 예.
어? 아, 쉽지 않지. 4월 쉽지 않지.
그렇지.
음. 미끄러운 건 아닌데, 지금, 이 느낌이?
어,
어?
예,
어, 미끄럽지는 않아.
한 여름에서 그런지 지금도 호주들은
어, 괜찮아. 역시 내가 힘이 없어서 그렇지, 미끄러운 건 아니야.
아, 진짜 너무 뾰족해서 미끄럽습니다.
어, 충분하. 어,
이게 내려와서 뭐, 또 백진주 와서 같이 밥 먹고 갈 거야?
어디, 어디서 찍고 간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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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알았어. 아, 그럼 저녁, 뭐, 저녁 먼저 먹는다고? 아, 거기서, 어, 그래, 알았어. 어, 아, 그래, 그래. 알았어. 어,
어떻게 한다고요?
어, 후일이, 저, 그, 어제 텐트 치고 잤다고?
예,
텐트, 그거 걷고, 찍고, 친구들이랑 저녁 먹, 먼저 먹, 먹겠다고?
예,
그래서 나 내려가서 연락 주면 자기가 태우러 온다고.
예.
어, 충분히 안 저기, 호일이 차를 타고 왔거든.
아, 아.
어제 이렇게 충분히 집 앞에서 그 자동차 위에 텐트, 그걸 치고 잤다고.
지금, 지금 내려갔어요?
예, 내려가, 가, 갔네.
어, 어.
저녁 뭐 먹었어?
어, 형은 뭐, 뭐, 백진주 좋아하잖아.
백설기?
백진주.
뭐 아까 못했어? 아까 했는 거 아니야?
잠깐만, 안 먹는
못했어? 이거 아, 형철이가 한 건가?
예.
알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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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올리고
아홉 감고, 계속, 계속 가, 계속 가, 계속 가, 계속 가.
그렇지 끝났어 끝났어 한 번 더 오케이 끝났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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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
나이스!
차분하게 손 한번 털어도 돼.
오케이
차분하게, 클립은 차분하게 좀 쉬었다 해도 돼. 위에 동작 잘 생각해.
아까 갔었어
잡는데 또, 저 아차, 아차 잘못하면은 헷갈려.
저기는 뭐 떨어질 수가 있나 저기서? 거의
아니, 어, 창피해, 그 엄청 먹었어. 왜 그래요?
나이스 나이스
가감해야 돼, 가감해야 돼. 나이스, 끝.
어,
아, 요즘에 최고 에이스야.
세다.
어,
아!
어, 요즘 최고 에이스야.
와, 야, 끝에 떨어지는 줄 알았다, 야.
어, 끝에.
아, 배 아프다, 진짜, 손.